거제시가 옥포국가산업단지 기숙사 임차 지원 사업에 이어 죽도국가산업단지 기숙사 임차 지원사업비로 국비 1억 8천만 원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죽도국가산단 기숙사 임차 지원사업은 고용노동부의 산업단지 고용환경 개선 사업의 일환으로 중소기업이 밀집한 산업단지의 근무 환경을 개선해 청년 취업을 촉진하고 인력난을 해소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이번 사업은 3년 계속 사업으로 매년 2억 원, 2023년까지 총 6억 원의 사업비를 지원하고 매년 100여 명의 중소기업 근로자들이 혜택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광용 거제시장은 옥포국가산단에 이어 올해 처음으로 죽도국가산단 사업비를 확보했다며 코로나19와 조선경기 불황으로 어려운 산단 내 중소기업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길 희망했습니다. 사업은 3월 초 고용노동부와 협약 체결 후 공모를 통해 추진되고 단지 내 많은 중소기업들이 참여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시 홈페이지 등을 통해 적극 홍보할 계획입니다. 채널e뉴스 안정은입니다.